삼형식은 뭐뭐는 동사한다, 뭐뭐를, 을 이거지?
네.
사형식은 뭐뭐가 뭐뭐에게 뭐뭐를 뭐 준다 뭐 이런 얘기이고.
네.
<laughs> 오형식은 뭐예요? 1, 2, 3. 1, 2, 3. You.
그 주어 아니 그런 식으로 말한다. 그런 식으로 말하라.
뭔 소리야? <laughs>
아니 에게를 그렇게 말해야 돼요? 주어 동사 말고?
주어가 동사한다. 뭐뭐가 뭐뭐 하도록.
그렇지.
아.
주어가 동사한다, 목적어가 동사하도록.
네.
자, she teaches English.
She teaches English.
뜻?
그녀는 영어를 가르친다.
아, 그녀는 영어를 가르친다. 영어를 가르친다. 삼형식.
그들에게.
그들에게. 자, 여기다 접속사 풀칠을 하고 목적어 저기 그 명사를 이렇게 해서 부사구를 만들었죠?
네.
네, 요거 빼도 삼형식은 그대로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자, 그녀는 영어를 가르친다. 그들에게. 자, 그들에게가 중요치 않다고 생각해서 그냥 영어를 가르친다만 이렇게.
네.
그러니까 she is a teacher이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여기서는 she is a teacher이라는 말을 하려고 그녀는 영어 가르쳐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자, 누구에게 아, 그렇죠.
English teacher이라고 했어요.
좋아요. 100점 드리겠습니다. She is an이죠. 그래서 English teacher.
네.
그래서 요거 그들에게 가르치는 사람들에게 가르친다 이 얘기지 뭐.
네.
자, I teach him. 아니, 이거 말고. 자, 요거를 사형식 바꿔봅시다. 어디 있어? 여기 있죠? 여기 있죠?
He teaches them English.
야, 여기 사형식 있어요.
네.
그녀는 가르친다 그들에게.
에게. 영어를.
에게를.
에게를.
여기서는 she is a teacher이라는 말이에요?
아니요.
어떤 느낌?
그냥
가르치는
뭐라고?
가르치는 걸 강조.
뭐라고? 뭐라고?
네?
가르친 거 강조한 게 아니지.
그냥 여자가
과외. 과외 같은 거.
그들에게
아니 그냥 선생이 아닌데 그냥
영어 과외.
아웃! 뭐라고? 뭐라고?
과외 같은 거.
그들에게 영어를 가르친다.
그러니까 뭐가 중점이냐고.
그들.
그녀가.
그들이 중점이에요.
그렇구나.
아, 그들이 중점이에요?
그들에게 가르친다 영어를, 영어도 중점인데 그들이 중점이 좀 크지 않은데 그들 누구? 아, 네가 어제 말했던 걔네들 가르친대. 오케이?
네.
이거는 영어 선생이라는 느낌이 강하다.
네.
그러니까 삼형식과 사형식은 똑같은 이런 뜻이지만 느낌이 좀 달라서 그렇게 위치를 바꿔서 쓰는 거예요.
네.
자, I teach him.
I teach him.
나는
를 가르친다.
그를 가르친다.
가르친.
요거 사형식이에요.
네.
알았죠? 고치세요.
네.
자, I, 아, 에?
안 쓰이는.
사연이 여기는 없어.
아, 고쳐요, 그러면. 자,
네?
이 형식으로 돼 있는데요.
아니, 이게 번호, 번호.
뭔 소리야?
안 썼어요.
자, I teach him만 하면 난 그를 가르친다죠. 삼형식이 되는데, 지금 how to read가 나왔어요.
WH.
자, how to read가 무슨 뜻이에요?
어떻게 읽는지.
그렇죠. 어떻게 읽는지. 읽는 방법을 그에게 가르친다죠.
네.
그래서 여기 명사 구가 나왔습니다.
네.
WH 할 때 how 명사 구. 나는 그에게 어떻게 읽는지를, 그러니까 읽는 법을 가르친다. 오케이?
네.
에게를 네, 사형식. 자, 다음 요건 했고 They teach us how to be a good person.
They teach us how to be a good person.
자, 그들은 가르친다 우리들을 에게
에게.
어떻게 해야 좋은 사람이 되는지를.
사람이 되는.
예, 이렇게 할 수 있고, 자, how to 동사 나오면 동사는 방법 이렇게 하세요.
네.
자, 좋은 사람이 되는 방법을
저거 바꾸라 해봐요. 절로.
어?
아니에요?
좋은 사람이 되는 방법을 가르친 거예요. 자, my dad taught me.
My dad taught me.
나를 가르쳤다잖아, 원래 근데.
네.
근데 to treat older people, 그죠?
네.
With respect. 자, 나의 아빠는 가르쳤다. 오형식이니까. 나,
를.
내가.
내가, 오케이. 내가.
아, 내가.
뭐뭐 하도록.
뭐뭐 하도록. 뭘 해?
내가 뭐뭐 하도록.
뭘 해? 뭘 하냐고. Treat 하도록. Treat.
치료하다.
치료하다. 돌보다.
하다.
진찰하다는 아니고.
아, 그럼 다 좋아하잖아.
여기선 치료하다가 아니겠지.
구조하다.
돌보다.
저기 치료하다도 돼. 되긴 돼.
돌보다인 것 같아.
잘 대우해주다라는 뜻이죠.
아, 대하다.
대우, 대우.
자, 대하다, 치료하다. 둘 중에 하나겠지. 병원이면 치료하다겠고, 그냥 일상생활이면은, 그러니까 나의 아빠가 가르쳤으니까 나에게 내가 하라고.
대우.
내 아빠가 가르쳤으니까 의사면은 치료하는 거겠고, 그치?
네.
내가 학생이면은 치료하는 게 아니라 대우해주는 거죠.
네.
Older people이 뭐야? Older people.
나이 먹은
나이 먹은.
나이 먹은 사람 아니에요. 그렇지. 더야, 더, 더, 더. 비교급 나왔잖아. 더 나이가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더 나이가 많은 사람들 어떻게
그렇죠. Older people than 저기 me. 그치? 나보다 더 나이 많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네.
With respect. 뭐야?
존경하는 것 같이.
존경을 가지고, 존경심을 가지고.
네.
요거 명사예요.
네.
I respect you. 뭐야?
난 널 존경해.
거기서 respect는 동사죠.
동사.
네.
You are respected. 이거는 너는 존경받는다라는
너는 존경받는다. 과거분사.
아니, 수동태.
수동태. 그렇지. 과거분사 쓰는 수동태. 여기서는
여기는
여기는 동사.
명사.
명사, 명사, 명사.
그럼 위치에 따라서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명사가 될 수도 있고 동사가 될 수도 있고. 오케이.
네.
자, 우리 아버지께서, 아빠네, 아버지가 아니고. 우리 아빠는 내가 더 존경심을 가지고 더 나이가 많은 사람들을 잘 이렇게 대우해 주도록 가르쳤어요.
뭐 가르친다.
과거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시를 하시고 권고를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렇게 권고하셨어요. 지시하셨어요. 이렇게 하면 돼요.
네.
굳이 가르쳤어요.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네. 권.
오형식은 거의 권고 지시가 많이 나온다.
네.
그들은 가르쳤어요. 내가
제리한테 영어를 가르치도록.
그렇지요. 혼자 말해서가 아니고 올리비아 말했죠. 예.
저 제리 English.
근데 여기 맞췄으니까 500입니다. 예, 톰과 제리에서 제리예요. 자, 그들은 내가 제리에게, 자, 여기는 몇 형식이야?
당연히.
빙고! 4형식이죠. 에게를 가르치도록, 오케이.
저 제리 English를 가르친다는 줄 알았어요.
그 제리 English 아니야.
제리 영어.
아, Arrow English. 예.
여기는 저거 없는데요.
영작 들어갑니다. 3형식 쓰고 밑에다 4형식 쓰세요.
네.
네?
위에다 3, 밑에다 4.
그러니까 똑같은 뜻을요?
알아? 똑같은 거.
똑같은 거를 바꿔.
아, 저 지금
아, 골든벨이야, 지금 골든벨.
아.
아, 일단 골든벨 할 거예요.
상의 가능해요?
상의 가능해요?
안 돼요.
네.
널 사랑했던 그 소년은
소녀요? 소녀?
소년.
소년이 남자.
널 증오했던
와. 아.
그 여자들에게 영어를
가르쳤다.
설마 가르쳤다.
가르치지
와. 알았다?
않았니? 하면 이상하니까 않았다.
와.
증오했다고 뭐예요?
너무 와.
알았어요. 팀끼리 상의 가능.
증오하는 뭐예요?
널 사랑했던 그 소녀는 널 증오했던 그 여자들에게 영어를 가르치지 않았다라는 걸 3형식 쓰고 4형식 쓰고 3형식 쓰고 4형식 쓰고.
네. 증오가
자, 여기서 동사 어디 있어요? 동사.
Love didn't teach.
Loved, didn't teach.
가르치지 않았다죠?
네.
이게 동사고 주어는
널, 소년.
소년. Loved you.
요게 주어고.
The boy who loved.
알았죠?
네.
네. 저도 못 쳤어요.
자, 일단 3형식 보시면 목적어는?
그 여자들.
그 여자를.
아, 영어.
그 여자들을.
영어.
목적어 두 개를 일단 찾아봐요.
영어랑 그 여자들.
영어가 목적어, 에게 목적어, 아니야, 보어가 아니고 목적어예요.
목적보.
목적어, 목적어.
를 목적어, 에게 목적어.
네.
자, 그렇다면 를이 이제 진짜 목적어예요. 직접적인 목적어예요.
네.
널 사랑했던은 뭐예요?
The boy.
꾸며주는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 관계 대명사.
네.
자, 주어. 그 소녀는,
Boy.
Boy who loved you.
그죠? 널 사랑했던 과거죠.
네.
자, 이렇게 꾸며주죠.
아. 네.
널 사랑했던 그 소녀는 증오, 아니 뭐야, 가르치지 않았다.
Didn't teach.
자, 삼형식이니까 뭐를?
English.
English. To.
누구에게?
To the woman.
Woman.
D
아, the.
뭐 girls 해도 되고. 여자들이지?
네.
자, 여자들, 어떤 여자들이에요?
Who hated you.
Hated.
너를 증오했던 여자겠죠?
3형식까지 다 써놓고 4형식을 방금 썼는데. 아니, 네.
알았죠?
네.
네.
그렇게 맞으면 나도 사형식 방금 했어.
다음 사형식 보겠습니다. 애들이죠?
네.
어떤 애? 아, 애들이 아니고 어떤 애?
The boy who
Loved you. 그 다음에
didn't
Teach English.
did not teach
The woman.
이몸에
the woman. English 아니죠?
English.
To 쓰면 돼, 안 돼?
어? 안 돼요.
예.
4형식이라서.
누구야? Who hated
hated you.
You English.
you. 그 다음에 이거죠.
맞아요.
맞긴 맞았는데 좀 나중에 썼는데.
맞은 사람 손? 두 명.
맞긴 맞았는데 좀 나중에 썼어요.
Hated you가.
지금 이제 이렇게 보고, 그치? 이건 이렇게 보고, 그쵸?
네. 네.
근데 이게 그 소녀는 뭐 어떤 소녀는 뭐 가르치지 않고 어떤 그녀를 이렇게 뭐뭐를 하면은 뭐뭐를 하면 영어를 이거를 마지막에 딱 이렇게 쓰잖아.
네.
그러면 너무 너무 숨이 차지. 뭘 가르쳤어?
네.
누구는 알겠는데 뭘 가르쳤어? 빨리 얘기해. 뭐 이렇게.
네.
근데 얘는 가르쳤어요. 누구? 누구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꾸며주는 거 나오지?
네.
네.
그럼 여기서는 어떤 게 선호가 많이 될까요? 이런 문장은 예,
삼형식.
4형식.
삼형식이 이제 선호가 많이 되겠죠.
네.
근데 간단한 건 나는 그들에게 뭘 가르쳤다 할 땐 사형식이 선호가 되겠죠. 빨리빨리 착 되니까.
네.
이해됐어요? 뭔지?
네.
자, 만약에 그런데 여기 자 삼형식 보겠어요. 그 소년인데 사랑했던, 과거에 사랑했던, 그지?
네.
그리고 안 가르쳤죠?
네.
네.
싫어했던, 그지?
네.
지금 시제가 어때?
다 과거.
과거.
다 똑같지?
네.
네.
근데 teach가
그러면은 요거 영어를 가르치지 않은 그 상태 바로 아주 비슷한 그 시기에 사랑했고 싫어했던 거죠.
네.
근데 만약에 가르치지 않았어. 옛날에 얘네들이 나를 계속 싫어했고 싫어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Have PP.
Have.
그렇죠. 어떻게 써야 돼?
Had.
Have.
Had.
Had.
아, had.
여기도 요거는 과거의 과거를 나타내는 거지 뭐 현재 완료 뭐 이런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 did not teach의 과거의 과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너를 싫어 사랑했었었던 그 걔가 안 가르쳤어.
네.
했었었던?
그런 약간 비슷하게 그냥 했었었던 이거니까. 너를 싫어했었었었었던, 오케이?
네.
<laughs> 알았죠?
네.
이렇게 쓰면은 아주 플러스 알파 될 텐데 없어가지고 아무도.
네. 그렇게 쓰는 사람이
있었겠죠. 예, 당연히. 예, 올리비아, 예.
네.
알았죠?
네.
자, 지금 teach를 집어넣어서 창작을 쓰는데 상의 가능.
네. 네.
저한테 물어보면 마이너스 1000점. 그 다음에 자, 문법은 약간 틀려도 뭔가 대단하다 그러면 플러스 1000점 알파 들어가고
10번을 플러스 100점 알파.
오.
내용이 참신하거나 그래서도 플러스 1000점 들어가고 약간 틀려도 상관없어요.
네.
예, 자, 사형식이든 삼형식이든 뭐 오형식이든 상관없이.
예수님이면 대문자로 써.
어? 선생님, 저 T라고 썼는데요.
어디요?
God 아니에요, God?
He got.
<laughs> 이 갓이 아니지 않아요?
아.
<laughs>
짜증나. 나쁜 신이란 줄 알았어. 나쁜 성격의 신이란 줄 알았어. My mom
<laughs>
저 이미 틀렸는데 그래도 보여주긴 할게요.
had taught me to be a good dad.
나는 가르쳤다 영어를.
나의
I taught him 영어를.
그치?
네.
네.
누구에게?
나의 오빠에게.
왜냐하면
그는
그는
성경에서 나쁜 시험 받았기 때문에.
안 좋은 성적을 시험에서 받았기 때문에.
시험에서 안 좋은 성적을 받았기 때문에, 그지?
네.
네.
틀렸어, 맞았어?
아니, 아니야.
누구 거야?
이거 제시카 아니었어?
제시카 거예요. 어. 알았죠?
네.
이거 몇 형식 문장입니까?
삼형식.
사랑해.
삼형식 문장입니다.
네. 사랑해.
나의 엄마께서는 가르쳤었었었다.
My
나에게 내가 뭐가 되라고.
좋은 사람이, 좋은 아빠가 되라고.
좋은 아빠가 되라고?
이거 왜?
틀렸어요. Been. 아닌가?
응?
Been 아니에요?
저 마약 거 아니야? 어.
뭐, 아니에요.
좋은 아빠가 되라고?
너 bad To been 아닌가?
아니, 나 얘기한 거 아니야.
아니 왜? 맞았어, 틀렸어? 빨리 얘기해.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죠.
네. 그래요? To been인 줄 알았어요.
알았죠?
뭐라고?
아니야. 여기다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요.
아, 맞다.
알았죠?
네.
너무 아낌없이 주시네요.
자, 나는 이게 무슨 뜻이야?
나는 가르쳤다.
가르친다.
인형을.
가르친다. 그 인형을.
어떻게 걷는 에게 어떻게 걷는 법을.
자, 몇 형식 문장입니까?
사형식.
사형식. 저 홀로예요?
그냥 에게 이거 하는 방법을 가르쳤죠?
저 인형 아니에요?
인형에게 걷는 법을 가르친다. 오케이?
원래 딸 아니에요, 딸?
마이너스 1000점. 인형도 몰라보고. 자, 나는 그 인형에게 걷는 법을 가르친다. 맞았어, 틀렸어요?
맞아요.
틀렸어요.
왜요?
Work 다음에
Work 다음에
조동사, 아니,
자, 맞추면은 2000점.
In.
아웃. 더 더.
On.
아웃. 뭔 소리야?
At.
아웃. 자, 끝났어요.
네.
점이 없어서.
아.
아.
와.
대박.
뭐야 이게?
자, 창의력 점수 들어갑니다.
와우.
예, 점이 없어서 틀렸어요.
뭐야 이게 뭐야?
점 중요해요. 뭐야가 아니고. 중요합니다.